16일 오후 3시 6분에 한 어르신이 푸바오 방사장 쪽에 침을 뱉었습니다. 푸바오가 실내로 들어간 뒤에 양 사육사가 방사장 전체를 소독했습니다. 해당 관광객은 이미 퇴장 조치되었고 입장이 금지되었습니다. 문명 있게 판다를 관람하고 자기 나라의 국보를 잘 보호해주세요. 처음에는 사육사들이 방사장 청소를 끝내면 문을 열어 밖으로 내보낼 줄 알았는데 억울하게 격리된 푸바오는 실내에서만 먹을 수밖에 없었어요. 오후에 푸바오가 잠에서 깨어보니 문이 닫혀 있었고 그 뒤로도 문을 열어주지 않자 계속 문에 몸을 비비며 나가고 싶다는 표시를 했어요. 그러나 사육사가 끝내 문을 열어주지 않으니 푸바오는 사육사들에게 가서 협상을 시도했죠. 아마 그들의 말을 알아들은 듯 결국 얌전히 동굴 입구에서 밥을 먹기 시작했어요. 오랜만에 푸바오가 대잎을 먹는 걸 보나 했더니 겨우 한번 먹어보는 것도 하필이면 격리당한 날이네요. 앞으로 단체 관광객을 받을 때는 안내와 방송을 더 강화하거나 어떤 대비 조치를 추가해야 하지 않을까요? 판다 보호연구센터에서도 벌금 조항이나 처벌 규정을 추가할 수는 없을까요? 다시 일어나지 않기를 바래요.